서원 콤프레시아 구매문의 010-3339-4454 판매물품 서원 콤프레시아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안마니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전기는 380V입니다. 5마력 2001 이상 에어탱크 장착된 콤프레셔입니다. 앞잘 차고 잘 빠집니다. 판매 가격 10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3339-4454. 서원 콤프레시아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